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야당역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1층 테라스대입니다. 내부 실내 구조는요, 가변형 포룸이에요. 넓게 3룸으로 씻을 수가 있고요. 넓은 테라스 공간도 활용하기 좋게끔 시공이 되어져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야당역 인근에서 1층 테라스가 있는 현장을 4억대 중후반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4억대 초반으로 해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넓은 실내 구조와 테라스 공간을 집중적으로 봐주시고요. 이 현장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영상 연락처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야당동 쪽에서 주차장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넉넉한 주차 공간, 1층에 필로티 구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도 기준층은 벌써 다 분양이 끝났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잔여 세대는 테라스 세대와 복층 세대가 남아있는데요. 복층은 방 5개짜리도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생애 최초로 담보대출로만 진행하실 시에 실입주금 5천에서 6천 정도 필요하신 그런 현장이고요. 복층으로 알아보자 하실 경우에는 1억 이상은 준비가 되셔야 될 그런 현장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저와 같이 함께 바로 만나보시도록 할게요. 출발! 네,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가변형 포룸이에요. 넓게 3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가족분들이 많다 하시면 포룸으로도 이용 가능한 그런 현장이고요. 현재 잔여세대, 테라스 세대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일단 전실 공간부터 말씀드리면 넉넉하게 밑에 쪽 바닥은 포세린 처리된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 공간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셨고요. 이쪽에는 키 큰 장 4칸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상부장 4칸, 하부장 4칸, 그리고 중간에 허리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우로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으니까 매일 데일리 신는 신발들 편안하게 정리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허리 선반에는 지금 이렇게 DP가 되는 대로 장식품을 놓으셔도 되고요. 손소독제나 디퓨저 놓으시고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신발장 공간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신발장 공간 안쪽으로 넉넉하게 폭도 깊숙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목이 긴 신발이나 큰 신발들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는요, 블랙 컬러로 해서 여기는 지금 이렇게 제가 슬라이드 도어로 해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예, 이렇게 폴딩 도어 형태로 해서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느낌이 상당히 산뜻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안에 들어가서 오늘의 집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준층 세대는 다 끝났고요. 1층에 테라스가 있는 세대와 위쪽에 복층 있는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따뜻한 느낌의 실내 공간을 연출을 하고 있고요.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주방 공간 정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이어지는 거실 공간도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이 많으셔도 편안하게 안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일단 거실 공간부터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여기는요, 지금 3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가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안에가 보여질 수 있게 이렇게 유리창으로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앞쪽에 아트 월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형 TV를 벽걸이 놓고 보셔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전면에 보시면요, 여기 전면창도 널찍하게 와이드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깥쪽에 앵글을 좀 보여드리면 앞쪽에 막혀있는 구조가 전혀 아니고요. 옆쪽 부분에 보시면 여기 이제 도로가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막혀있는 구조가 전혀 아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죠. 예, 천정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정 시공 되어 있으니까 채광성, 환기성 좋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소파월 자리는요, 지금 대형 소파 갖다 놓으셨는데요. 일반 소파로 진행하시기에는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오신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4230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공간 넉넉하니까 중간에 좌상 놓으시고 가족분들끼리 식사하시고 거실 생활 하실 수 있는 넉넉한 거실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릴게요. 주방 공간이 정말 탁 트였다 이런 느낌을 받고요. 일단 위쪽에 보시면 앞쪽에 환기창하고 채광창 넉넉하게 준비가 되는 환기창 부분이 제일 먼저 눈에 띄고요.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주방 상판과 11자 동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지금 의자가 3개가 준비가 되어 있잖아요. 네, 넉넉하게 6인용 식탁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식탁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릎 띄움 시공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무릎 집어넣으시고 식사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한쪽 벽면 자체를 다 수납 공간, 수납장으로 다 짜놨어요. 옵션으로 삼성 비스포크 가전 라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수납 공간들도 충분히 이쪽에 다 넣어드렸기 때문에 여기에 상부장 없더라도 뻥 뚫려 있는 느낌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장도 화이트 톤으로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옵션 사항 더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빌트인으로 광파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도 되어 있고요. 환기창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위쪽에 아일랜드 식탁과 주방 상판의 이 중간 폭 자체가 상당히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 설거지 하시고 요리할 수 있는 동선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 스트레스 받으시면 안 되시거든요. 예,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는 상부 쿡탑은 멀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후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대면형으로 해서 여기는 싱크대가 여기는 조그만 걸 준비가 되어 있어요. 대면형으로. 근데 이쪽에 보시면 큰 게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겠죠. 여기서 설거지를 하신다 하시면 앞쪽에 TV 보시면서 설거지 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쪽으로 해서 와이드하게 지금 중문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빌트인으로 지금 워시타워 올라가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올라가 있는데요. 이거 받기 싫으시다, 가전 받기 싫으다 하시면 분양가에서도 할인을 해드리니까 유념을 해주시고요. 밑에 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도 깔끔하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 아예 세탁기, 건조기 올릴 수 있는 공간도 단차 시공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일러실 겸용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이 좋은 점이 뭐냐면 방에서 나가지 않고 주방에 다용도실 공간을 해서 뒤쪽에 테라스 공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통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이게 포인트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나가서 테라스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테라스 공간에 나왔습니다. 정말 널찍하게 여기는 합성데크로 밑에 데크를 다 깔아놨고요. 그 다음에 벽면 자체도 이렇게 우드로 해서 벽체 구성을 해놨기 때문에 외부에서 보여지는 그런 데들도 없고요. 상당히 조용하게끔 가족분들이랑 여기 안에서 뭐 커피를 마셔도 한 잔 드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바베큐 파티를 해도 다른 곳에 시선 받지 않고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뒤쪽 테라스 공간 준비가 되는데, 이 테라스 공간은 이 중간까지 준비가 됐어요. 저 앞쪽으로 쭉 가보면 여기는 마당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하거든요. 밑에 디딤돌도 이렇게 시공을 해놨는데요. 디딤돌로 해서 한쪽은 잔디를 깔아 놓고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요 앞쪽으로 저 조그맣게 한 2평, 3평 정도에서는 채소를 키우셔도 좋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상당히 조용하고 깨끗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 테라스 공간이었고요. 안에 들어가서 다른 공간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이어서 안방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침실이거든요. 여기는 양창으로 환기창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겠죠? 위쪽에 이렇게 LED 등 준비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온전히 침실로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드레스룸과 서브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대형 침대 놓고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공간 넓으니까 한쪽에다가 티테이블 놓고 두 분이서 커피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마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침실 좌우 폭은요 3800 나오고요. 세로폭은 3380 나옵니다. 공간 넉넉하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어서 파우더룸 공간과 드레스룸 공간, 그 다음에 서브욕실 공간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바로 이쪽에 파우더장을 설치를 해놨는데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쭉 들어가 보면 여기도 중문 슬라이드 형태로 해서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을 또 시공을 해놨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요, 드레스룸 공간도 시스템장으로 해서 준비가 되는데 쭉 이어지는 동선이 기역자 동선으로 준비가, 디귿자 동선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공간 되게 넉넉하거든요. 거의 12자 넘는 그런 시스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집에 있는 모든 옷들 다 여기다가 수납이 가능하고요. 환기창도, 외부 환기창도 널찍하게 이중창으로 준비를 해주셨네요. 이어서 서브욕실 공간입니다. 서브욕실 공간도 넉넉합니다. 바닥 부분 보면요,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별도의 샤워할 수 있는 공간, 통합 샤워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에 공간도 널찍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물튀김 방지 글라스 파티션은 들어오시면서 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면에 보면은 젠다이 선반도 길쭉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목욕용품 놓으시고 이용하시고요. 유리걸과 벽걸이 수납장, 그 다음에 세면대 양변기는 비대형 준비가 요즘에는 다 기본 시공으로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매립형 휴지걸이와 핸드폰 거치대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각 방마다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난방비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어지는 두 번째 침실은요, 세 번째 침실과 연결되어지는 가변형입니다. 안쪽에 가보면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주문 형태로 해서 방을 구분을 지어 놨는데, 이렇게 열고서 널찍하게 원룸 형태로 이용을 하셔도 나쁠 것 같지 않아요. 동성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방 하나에다가 같이 키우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한쪽 방은 침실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한쪽 방은 공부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차라리 이렇게 넓은 구조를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이 요즘에 계십니다. 자, 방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요. 가변형 방 가로폭은요, 여기는 5650에 세로폭이 3m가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널찍널찍하게 이용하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중문 형태를 이용하셔서 방을 나누셔서 한쪽은 서재 형태로 이용하셔도 나쁠 것 같지 않네요. 자, 이렇게 말씀 도와드리고요. 위쪽에 보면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방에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 방을 침실로 이용하시면 보다 더 편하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메인 욕실 공간입니다. 전면에 대형 글라스 유리 수납장, 그 다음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도 별도의 공간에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환기창은 없지만 환풍기 준비가 위쪽에 되어 있고요. 여기는 물튀김 방지를 하시고 싶다 하시면 여기도 글라스 파티션 치시고 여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마지막 네 번째 침실입니다. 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통창이 돼 있어요. 그래서 만일에 이 작은 방에서 외부 테라스로 나가고 싶다 하시면 이 앞쪽도 틔워 주신다고 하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네 번째 침실 가로폭은요, 3230에 세로폭은 2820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 방도 침대, 책상, 붙박이장 3종 가구 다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아이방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집 안내 도와드렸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집 어떠셨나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야당역 도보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말 넓어요. 실내 구조 넓고 테라스 세대와 복층 세대가 잔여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가변형으로 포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용에 따라서 3룸과 4룸으로 나눠서 이용도 가능하시고, 넓은 테라스와 마당 공간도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4억대 초반으로 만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야당동의 여러 현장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저렴하다는 거 아실 거고요. 영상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편안하게 이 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고, 인근에 비교하신 현장도 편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